뉴스에서 경제 얘기 쏟아지는데 결국 궁금한 건 하나죠. 그래서 내 통장, 내 연금, 내 물가에는 뭐가 달라지는데? 오늘은 이번 주 경제 뉴스 중 시니어 지갑에 직접 영향 주는 것만 딱 세 가지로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주식시장입니다. 코스피가 4100선을 안착하면서 연말 산타랠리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계좌 잔고가 조금씩 늘어나는 흐름이고, 연금펀드나 IRP에 주식형 넣어두신 분들도 수익률이 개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 이번 주 미국 연준 금리 결정이 변수라서 결과 나오면 다시 흔들릴 수도 있으니 방심은 금물입니다. 둘째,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1460원대에서 버티고 있는데 이게 계속 높으면 내년 물가가 오를 가능성이 커집니다. 기름값, 수입 농산물, 공산품 가격이 덩달아 오를 수 있어서 장 볼 때, 난방비 낼 때 체감 부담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해외여행 계획 세우신 분들은 환전 비용이 예전보다 더 들어간다는 점도 기억해두세요. 셋째, 미국 금리 결정입니다. 이번 주 미국 연준이 금리를 0.25%포인트 내릴 확률이 88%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우리나라 예적금 금리도 서서히 영향을 받을 수 있고 대출 이자 부담은 조금씩 줄어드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또 미국 금리가 내려가면 달러 가치가 약해져서 환율이 조금 진정될 가능성도 있어 물가, 해외여행, 수출주 모두 영향을 받습니다. 정리하면 이번 주 경제에서 시니어 통장에 영향 주는 건 1. 코스피 4100 안착, 주식, 연금펀드 수익 기대감 상승. 2. 환율 1460원대 고공, 내년 물가, 여행 비용 부담 증가 가능. 3. 미국 금리 인하 가능성 88%, 예금, 대출, 환율 전반에 영향. 경제 뉴스는 복잡해 보여도 내 통장 금리, 내 주식 계좌, 내 장보기 비용 세 가지만 연결해서 보면 숫자가 아니라 생활 정보로 보이기 시작합니다.